몸도 관리하면서 살을 건강하게 빼고 싶은데 1인 1식이 생각나더라고요. 일상생활을 하면서 하루에 한 끼를 먹는다는 게 굉장히 힘이 들 것 같긴 한데 혹시 건강에 무리가 되진 않을까요?
다이어트 한번 안 해보신 분들은 아마 안 계실 겁니다. 요즘은 누구나 체중에 대한 고민을 한 번쯤 하셨을 텐데요. 배고픔을 참지 못하는 식습관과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환경에 놓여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비만이 많아지게 되고요. 1일 1식과 같은 체중 감량법의 경우에는요, 짧은 기간에 큰 효과를 기대하는 사람들이 많이 찾는 다이어트 방법이죠. 체중 감량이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경우도 있지만 다이어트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건강에 무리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자신의 몸 상태나 상황에 맞게 선택하는 것이 아주 중요한데요. 이러한 것들을 무시하고 일시적으로 다이어트에 성공한 것 같지만 금방 요요로 체중은 더 증가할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다이어트 부작용이 나타나서 탈모를 비롯해서 피부 트러블이라든지 피부 처짐, 주름, 근손실과 여성의 경우에는요, 임신과 출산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그 이후의 삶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요. 다이어트는 아주 신중하게 선택하셔야 하고요. 한번 선택하시면 끝까지 관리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다이어트에 관한 내용은 이전 영상들이 몇 개 있기 때문에 꼭 한번 참고해서 보시기 바라고요. 그럼 오늘은 1일 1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든 것은 장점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단점도 있다는 거. 1일 1식의 단점부터 살펴보면은요, 20시간 이상 공복이 지속되다 보면 우리 몸은요, 이것을 위기, 비상사태로 인식하고요, 오히려 모든 에너지 대사를 축소하고 에너지 소비를 줄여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더 오래 잘 버티기 위해 남아있는 에너지원들을 모두 지방으로 변환하여서 더 축적하려고 합니다. 공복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식욕을 자극하게 되고 기초 대사량을 낮추게 되는데요. 공복이 잦을 경우 체내 식욕 촉진 호르몬인 그렐린을 더 왕성하게 분비를 유도하게 되어서요, 요요 현상이 일어날 확률도 훨씬 더 높아지게 됩니다. 1일 1식의 경우에는요, 하루에 한 끼의 식사를 하게 되는데 한 끼 식사만으로는 하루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하기에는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영국 국립보건임상연구소 지침에 따르면요, 1일 1식 다이어트를 장기적으로 시행하는 경우 하루 800kcal 미만의 초저열량 식사를 하게 되므로 미량 영양소 부족을 가져올 수 있기 때문에 800kcal 미만의 초저열량 식사를 일상적으로 하는 것은 권장하지 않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쉽게 풀어서 설명을 드리자면요, 1일 1식은 영양 불균형을 초래하기 쉽고 면역력 저하 및 빈혈 등 건강 이상으로 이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밖에도 보상 심리가 생겨서 어느 날 갑자기 팍 폭식으로 이어지기가 쉽고요. 위를 늘어나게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위장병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영양학적으로 보았을 때 영양 불균형을 초래할 수가 있기 때문에 권하지 않는 부분이 있는 것이죠. 물론 초저열량 식사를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체중을 줄이는 데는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으나 몸의 여러 장기에 무리가 될 수가 있고요. 다이어트 이후에 건강상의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장점도 있습니다. 국제학술지 사이언스에 게재된 논문에 따르면요, 하루에 16시간에서 24시간을 공복 상태로 유지하게 되면은 장수 유전자인 시르투인 유전자가 활성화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시르투인은 우리 인간의 뇌라든지 간이라든지 신장 등 신체의 일부 조직에서 만들어지는 단백질로요, 탈아세틸화 효소를 이야기하는 것인데요. 노화를 늦추기도 하고요, 암이라든지 당뇨병 등 만성 질환을 예방하는 데도 큰 도움이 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긴 공복에 배가 고픈 상태에서 음식물을 섭취하지 않으면요, 우리 몸은 뱃속에 축적되어 있던 내장 지방을 분해하여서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때 지방세포에서는요, 아디포넥틴이라고 하는 호르몬이 분비가 되어지는데요, 지방산을 산화시켜서 지방량을 감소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디포넥틴 호르몬은요, 다이어트에 있어서 꼭 필요한 호르몬으로서 적정량이 분비되게 되면은요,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면역과 그리고 장수에 이르기까지 우리 몸 전반에 걸쳐서 도움이 되는 호르몬인데요. 1일 1식을 하게 되면은 그 수치가 증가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루 섭취하는 칼로리와 음식 섭취량 자체는 줄어들게 되어서 과체중이라든지 비만인 사람의 경우 단기간에 내장지방을 비롯하여서 체중 감량 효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규칙적인 식사를 하게 됨으로 인해서 평소 야식 또는 과식 등 불규칙한 식습관으로 인해 가지고 소화불량을 겪는 사람들도 1일 1식을 통해서 식습관을 개선해서 도움을 받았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그렇다면 1인 1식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효과 좋은 1일 1식 방법, 구체적으로 시간이라든지 식단, 그리고 드시는 양 등에 대해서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만약 건강을 위해 하시려는 분들이 계시다고 하신다면요, 1일 1식을 하게 되면은요, 3시에서 5시쯤 식사를 하시고요, 일찍 잠드는 것이 아주 좋은데요. 이를 지키기 어려우시다면 되도록이면 자신의 생활 패턴에 맞추어서 저녁에 한 끼를 드시는 것이 좋고요. 이때 드시는 시간과 드시는 양을 정해서 잘 지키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한 끼 식사만으로 충분한 영양소를 얻기 위해서는요, 음식을 최대한 골고루 섭취하셔야 하는데요.
우리 몸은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게 되면은요, 섭취한 음식물을 모두 에너지원으로 사용하지 못하고 잉여의 에너지로 남게 됩니다. 이렇게 에너지로 바뀌지 못한 영양분들은 혈액을 타고 떠돌다가 간에서 지방으로 전환이 되어서 우리 몸에 축적되기 때문에 미량 영양소가 들어간 정제되지 않는 곡식이라든지 채소나 과일을 충분하게 챙겨 드시는 것들을 권장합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부족하게 되면은요, 기본적인 대사작용이 원활하게 진행되지 않아서 지방으로 축적될 뿐만 아니라 미량 영양소 결핍으로 인한 질환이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식품으로 섭취가 어려우시다면 건강기능식품으로 종합비타민제 같은 것을 드시는 것들을 적극 추천드립니다. 꼭 종합비타민이 아니더라 하더라도요, 고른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는 클로렐라라든지 스피루리나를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단백질도 공급해주면서 포만감을 오랫동안 지속시켜줄 수 있는 닭가슴살이라든지 콩, 두부 등 단백질을 섭취해 주시는 것이 아주 좋은데요. 그리고 필수 지방산이 들어있는 견과류와 들기름으로 불포화 지방산을 보충해주고요. 해조류 등 섬유질이 풍부한 음식도 포함시켜 준다면요, 영양균형을 맞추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이렇게 5대 영양소, 당질이라든지 지방과 단백질, 그리고 거기에 비타민과 미네랄을 5대 영양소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여기에 현대인들에게 필수가 되어버린 식이섬유, 그리고 생명을 유지하기 위한 필수 물질인 물까지 꼼꼼하게 잘 챙겨 드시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1일 1식의 대표주자 나구모 요시노리 박사는요, 과일이나 작은 생선 등을 껍질이나 뼈채로 전부 먹는 일물 전체식을 권장하고 있는데요. 한때 모든 식재료를 있는 그대로 최소한의 가공만 하고 그대로 먹는 마크로비오틱에 유행한 적이 있었는데요. 탄수화물은 통곡물로, 채소는 잎이라든지 뿌리라든지 껍질 부분, 그리고 생선의 경우는 머리, 뼈, 꼬리 부분까지 전체를 다 드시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1일 1식을 할 때 그냥 생존을 위해서 하루에 한 끼를 드신다는 것보다는 영양균형이 잘 맞게 제대로 차려진 한 끼를 드신다는 느낌으로 초점을 맞추신다면요, 더욱 건강하게 1일 1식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주의할 점이 있겠죠. 1일 1식을 하겠다고 마음먹은 순간 갑자기 무리하게 1일 1식을 강행하게 된다면요, 평소에 두 끼나 세 끼에 맞춰져 있던 소화기관이라든지 장운동, 호르몬과 효소 분비를 담당했던 자율신경계가 놀라게 되겠죠. 우리 몸의 균형이라든지 신체 리듬이 깨지기 쉽기 때문에 식사량을 조금씩 줄여가면서 세 끼를 두 끼 식사로 줄이시고요. 점점점 줄여가면서 두 끼를 천천히 한 끼 식사로 바꾸시는 것이 좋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이라 할지라도 1일 1식 자체가 위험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바로 폐경을 앞둔 여성분이라든지 당뇨가 있으신 분, 소화기가 약하신 분이라든지 성장기 청소년들에게는요, 1일 1식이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과체중 또는 고도 비만 등 건강을 위해서 체중 감량이 꼭 필요하신 분들은요, 몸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단기간만 진행하실 것들을 권장합니다. 오늘은 1일 1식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즘은 다이어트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때입니다. 이럴 때 1일 1식을 통해서 다이어트를 성공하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겠죠. 주의사항 꼭 기억하시면서 건강한 여름 맞이하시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